열쇠고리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차근차근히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부터 먼저 설명드리고요. 그 다음에 프린팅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레이저로 커팅을 할 거예요. 일단 파일 먼저 설명드리면 원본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동보가 있어요. 지름이. 근데 저희는 혹시 몰라갖고 6mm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사이가 이게 너무 붙어 있으면 동보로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막 거리는 띄우셔야 되고요. 요게 이제 원본 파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알파 채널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요거는 이제 화이트 알파 채널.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설명을 드렸는데 중복 인쇄 미리 보기를 안 누르면은 그냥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중복 인쇄 미리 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막 보기 편하게 보이고, 요거는 이제 인쇄 파일이고, 두 번째 커팅 파일은 이 동보를 기준으로 커팅 파일을 만들어야 돼요. 이 동보는 반드시 일치를 해야 됩니다. 커팅 파일은 이 동보 똑같이 해서 이렇게 커팅 파일을 만들어 놨고요. 요 두 개 파일을 기준으로 하나는 인쇄, 하나는 커팅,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리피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게 원래 미러 이미지라서 플립을 할 필요는 없고요. 예, 그냥 그대로 하시면 되고, 출력 위치에 맞게 마진은 벌써 제가 조정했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가셔서 스팟 2, 여기 뒤에 spot 2 white 잡았고, 그 다음에 varnish까지 잡았어요. 이게 원래는 접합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접합 기술이 없기 때문에 칼라를 먼저 칠 거고, 그 다음에 화이트 칼라 varnish 이렇게 한꺼번에 갈 거예요. 그래서 two layer, 그러니까 two layer가 아니라 두 번 출력하는 거죠. 네, 두 번 출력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초크, 화이트는 좀 안쪽으로 밀어서 0.03을 줬고요. 그 다음에 varnish는 원래는 0.05를 주려고 했는데 없는 걸로 하시죠. 예, 없는 걸로. 오케이, 0 확인. 먼저 칼라, only 칼라 세이브. 그리고 예전에도 말씀드렸는데 화이트는 50에서 60%, varnish는 50%가 밴딩 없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것도 오케이. 세이브.
네. 그리고 이제 출력을 날리겠습니다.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send만 누르시면 돼요. Send. 네, 지금 칼라 출력이 완료됐고요. 얘만 바꿔서 color white varnish save, 이 파일은 동일하게 send. 맨 끝에 보시면 지금 화이트가 출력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컬러가 가고 있고, 여기 반짝반짝 지금 varnish가 뿌리면서 지금 큐어되고 있어요. 이제 저기 레이저 커팅기를 설명드릴 건데요. 저도 오늘 배웠어요. 오늘 배웠고 처음에 대충 찍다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지금 이제 다시 찍는 거고요. 여기 열쇠가 파워 했고, 네, 여기 보면 이제 뭐 레이저라고 있어요. 레이저 눌러주고, 네, 그럼 이제 켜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조작 패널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지금 나왔죠? 예, 앞으로 나왔고, 일단은 레이저 커팅기의 높이를 맞춰야 돼요. 열고, 자, 이렇게 놓고, 네, 그 다음에 이게 높이 지그, 네, 높이 지그를 이렇게 놓고, 꽉 누르면 큰일 나니까, 예, 막 조심해서 누르셔야 돼요. 예, 이 정도, 예, 좀 높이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동보가 웬만하면 카메라로 가게 이렇게 이쪽이 카메라예요. 예, 이렇게 놓고 이제 닫을게요. 저희가 옛날에 너무 많은 버전을 해서, 예, 많은데 하여튼 이걸로 하시면 되고, 아, 그 다음에 이거를 막 켜셔야 돼요. 에어 필터. 예, 안 그러면은 연기가, 예, 막 정화가 안 돼요. 그리고 일단 이미지를 먼저 불러올게요. 예. 그 전 거고, 예, 지우고, 이미지는 import 들어가서 아까 전에 제 커팅 파일 요거 다 됐죠? 이게 너무 크게 보이니까 일단은 요건가? 예, 이렇게 작게. 그리고 여기가 지금 레이저가 있는데요. 일단은 저는 이거를 이렇게 뭐 옮겨놓는 게 좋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옮겨놨고요. 그 다음에 예, 전체 선택을 해서 동일 컬러를 맞춰줘야 된대요. 안 그러면은 뭐 커팅하는 높이나 뭐 그런 것들이 틀릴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블랙으로 바뀌었죠. 네, 이제는 이 빨간 선을 여기 동보 있는 데다가 정확히 맞춰야 돼요. 옮기려고 하는 가운데 지점을 지정하고요. 마우스 오른쪽을 한번 딱 클릭하면 이렇게 변해요. 그리고 이제 동보 잡을게요. 네, 이렇게 동보 있는 위치에다 놓고 S 스타트 됐고, 그 다음에 A로 눌러서 지금 다른 동보까지 이렇게 잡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 매칭 테스트 누르면은 하나가 매칭이 됐고, 이 동보 사이즈를 막 보정해 줘야 돼요. 여기 D값 6.112 이거를 이쪽에다 넣어야 돼요. 6.112, 6.112. 그리고 calculate X 다시 맞는지 매칭 테스트 해볼게요. 매칭 테스트 그러면은 5.999, 0.001 차이 나는 거는 예, 막 괜찮아요. 됐고, 이제 파워를 봐야죠. 파워는 2T짜리는 지금 있는 게 2T짜리고요. 여기 더블 클릭하면 2T는 얘는 20, 그 다음에 얘는 파워는 minimum 60, max 60. 여기 맞더라고요. 예. 다 됐죠? 그 다음에 스타트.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 동보를 먼저 읽고요. 예. 커팅 시작하고 있어요. 네, 지금 커팅이 완료됐고요. 예. 지금 하나는 밑으로 빠졌어요. 예, 요렇게 지금 커팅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원래 레이저 커팅기는 이 PC는 안 돼요. 제가 이게 PC인지 아크릴인지 헷갈려갖고, 예, 커팅하다가 이렇게 좀 발견을 했고, PC는 이렇게 탑니다. 예, PC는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했던 게 요거, 이걸 varnish를 50%로 했는데 저희 쪽 varnish가 연질이다 보니까 중질이다 보니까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바니쉬가 긁혀요. 그리고 바니쉬를 조금 해도 그거는 똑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화이트도 그렇고 칼라도 그렇고 경질인데 이 아크릴 소재에는 부착력이 잘 나와요. 그리고 칼라가 경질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닦으면은, 예, 스크래치도 안 나고 손톱으로 긁어도, 예, 막 괜찮고요. 저희 잉크가 아크릴에 다 괜찮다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우연찮게 이 샀던 이 아크릴 소재 저희 경질 잉크가 잘 먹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닦으면 똑같고 마무리하겠습니다.